앞서 보신 것처럼 개인 위생 관리와 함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방역이죠. 제주도는 확진자 동선을 포함한 도내 공공시설에 대한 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주변에서 방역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코로나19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전통시장을 비롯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설의 방역이 한창인데요. 5일장의 경우 장날 하루 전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인파가 많이 있을 때 하루 전에 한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기적으로 지금 여기는 지금 주 5일에 한 번씩 장을 내기 때문에 5일에 한 번씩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보행자가 많이 다니는 길목 그 통로에 집중으로 바닥 쪽하고 그 위에는 공간 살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소독약을 뿌리다 보면 약품이 식품에 묻진 않을까 걱정이 많은데요.
신종 코로나19 예방 차원의 살균 소독제입니다. 예, 인체는 해가 없고요. 요즘 그 오일장에 음식물 취급하고 그래서 이런 친환경 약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역원들은 혹시 모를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방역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열심히 진짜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기회를 진짜 슬기롭게 우리가 극복하는 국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주도는 스포츠를 통한 밀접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도내 133개 공공체육시설에 대한 이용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방역 의뢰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평상시보다는 한 5배 이상 그 정도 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인시설이나 뭐 아동복지시설, 주로 이제 그 취약계층 위주로 중점적으로 이제 방역을 미리 이제 마치고 나중에는 이제 공공장소들.
외도 축구장에서도 5일장처럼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소독제를 사용합니다.
예, 당연히 이제 해충 방역할 때보다는 방역할 때 그 살충제하고 살충제를 쓰는데 살균 소독하면 거의 소독제 위주로만 쓰니까 확실하게 약품은 틀려지는 거죠.
실내와 실외, 그 장소에 따라 소독 방식도 다른데요.
그 실내에 밀폐된 공간은 공간살포 위주로 이제 소독을 진행하고, 이 외부 그 관중석이나 출입구 손잡이 쪽은 흡착 소독을, 분무기 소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주로. 저희는 여러 군데 방문해서 다니는 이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일단은 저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갖고 이 다른 사람한테 전파되지 않게끔 그런 위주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방역 담당 부서를 찾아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감염된 확진자 동선에 대해서는 우리 관할 보건소에서 전담해가지고 동선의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고, 외곽 지역의 체육시설 있지 않습니까? 체육시설 같은 데도 추가적으로 전문 방역업체들과 자선단체들 합동으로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도 홈페이지에 공공시설 방역 정보가 게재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민들이 좀 안심할 수 있도록 우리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우리 방역 현황이라든가 도서관의 휴관이라든가 행사 취소 이런 관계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행정력을 방역 등을 통하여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민들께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행정력을 믿어주시고 좀 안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오늘도 현장에서 방역에 힘쓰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방역은 계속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이어져 제주에서 더는 확진자가 나오지 않길 바라봅니다.